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닥터 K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코리아써키트, 어, 최근 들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떠한 모멘텀이 있는지, 아, 그리고 어떠한 투자 포인트를 살려가면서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제가 또 정말 쉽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연휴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지금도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계속해서 촬영을 하고 있고 우리 편집자분들 열심히 편집을 하고 있고, 이게 다 여러분들이 연휴 끝나고 나서 수익 보시라고 이렇게까지 열심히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초 투자해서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눌러주시면 서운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이랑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걸 많이 해주시면 많이 해줄수록 저희는 더 많은 영상들, 더 많은 자료들, 더 많은 투자 포인트들과 이벤트들을 체크해 드리도록 약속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코리아써키트 주가가 올라가는데 이번에 모멘텀이 형성이 됐던 거는 갤럭시 에스 이십육 이 피씨비의 메인 벤더로 주목을 받으면서 주가가 또 움직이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육뿐만 아니라 지금 핸드폰, 피씨, 노트북, 태블릿 이런 것들에 대한 수요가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이러한 수요들이 늘어나면 우리가 뭐가 좋다라 그래요? 레거시. 레거시 반도체, 디디알, 낸드 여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다라고 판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또 on-device 에이아이 다들 들어보셨죠? 요새는 이 키워드가 시장에서 많이 안 나오는데 결국에는 on-device 에이아이라는 거는 small 에이아이라고 해서 이 제품 자체에 어, 인터넷망 없이도 에이아이 기능이 탑재가 되는 거를 on-device 에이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이제 인터넷 연결이 되는 핸드폰이나 피씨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기능이 탑재가 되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냉장고, 에어컨 뭐 이러한 가전제품에도 우리가 에이아이 기능이 탑재가 되기 시작을 했죠. 그거를 on-device 에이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결국엔 다 레거시 반도체가 많이 필요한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수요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보니까 레거시 반도체, 낸드와 디디알 이 가격이 지금 육 개월 내내 상승을 하고 있어요. 가격이 상승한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 모든 거에 대한 시장 경제 법칙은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형성이 된다. 요것만 단순하게 생각을 하셔도 어, 레거시가 잘 팔리고 있구나, 그거를 여러분들이 한눈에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코리아써키트 같은 경우에는 레거시에 대한 모멘텀도 가지고 있거든요. 이 피씨비가 원래는 낸드 그리고 디디알 요쪽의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갑니다. 그래서 코리아써키트가 최근 들어서 모멘텀이 굉장히 크게 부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얘는 많은 분들이 좀 모르시는 내용이 있는데 이제 고성능 반도체에서도 모멘텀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리아 서키트가 또 기존에 있었던 피씨비뿐만 아니라 패키지 기판에 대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데 들어보시긴 하셨을 거예요. 에프비지에이, 피씨비지에이, 씨에스피 이런 고밀도 기판을 또 만들 수 있는 기업의 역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이치비엠이나 고성능 씨피유나 지피유 이러한 반도체에서는 데이터 전송 속도와 전력 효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패키지 기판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대한 전송 속도와 전력 효율을 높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반도체 슈퍼사이클과 에이아이 관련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 중에서도 코리아 서키트는 레거시 쪽에도 에이아이 쪽에도 모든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기판 관련주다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코리아 서키트가 제대로 된 모멘텀을 시장에 부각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지금보다도 더 큰 valuation을 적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에서도 계속해서 주목을 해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모멘텀들이 하나둘씩 부각이 되기 시작을 하면서 시장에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한다. 시장에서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떠한 관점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결국엔 우리는 수익을 봐야 되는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여기에 대한 본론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이벤트 한 가지만 설명드리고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구공구이 사이오이 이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여 방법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어, 정말 쉬워요. 위에 있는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키트, 이 키트라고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구독자 이벤트가 바로 참여가 가능하신 거고요. 이 구독자 이벤트를 참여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드리는 혜택이 코리아써키트, 지금부터 쭉 설명을 드리긴 하겠지만 장중에 디테일한 전략, 매수와 매도 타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드리는 거는 일종의 가이드라인이고요. 이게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무조건적으로 백 퍼센트 다 흘러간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게 여러 가지 대외적인 변수, 뭐 이번에 미국에 대한 셧다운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거시적 환경에 대한 변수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렇다면은 코리아 서키트가 더 많은 기회가 생기거나 아니면 더 많은 리스크가 생기거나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익비가 잘 나오는 자리를 놓치지 않고 체크를 드리는 실시간 매수 매도에 대한, 어, 가이드, 여기에 대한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릴 겁니다. 그리고 코리아 서키트뿐만 아니라 최근 들어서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좋은 종목이 진짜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촬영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이 너무나 많고 쏟아지고 있는데 그거를 찍고 설명하는 거면은 당연히 편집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후속주, 후속주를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영상보다 먼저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이 키트라고, 코리아 서키트의 끝말 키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후속주도 실시간으로 계속 보내드릴 거고요. 언제 사고 팔아야 되는지까지 백 퍼센트 제가 다 관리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 대한 방향성, 여기에 대한 교육까지도 제가 무료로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 늦기 전에 위에 있는 번호에다가 연휴간에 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여기에 대한 준비를 확실하게 한 다음에 연휴 끝나고 나서 수익으로 바로 이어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서 코리아써키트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지금 가장 중요한 거, 일단은 추세가 완전하게 돌아섰습니다. 지금 이백이십사 일선 돌파하면서 여기서 한번 시간 끌기 들어가다가 지금 육십일 선 라인을 이쁘게 잘 타면서 버텨주다가 결국에 슈팅이 났어요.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위에 있는 상방 매물대, 여기 있는 박스권 라인 이만 이천 원대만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매물대가 아예 없게 뚫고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물대가 어디까지 비어요? 이만 이천 원대 여기 라인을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삼만 이천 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되게 중요한 자리예요. 근데 보면은 과거에도 슈퍼사이클이 한번 올-, 왔을 때, 상승장 왔을 때 그냥 여기서 쭉 올라갔습니다. 그냥 올라갔어요. 딱히 막 이렇게 올라갔다 한번 눌렀다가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잠깐 쉬었다가 그냥 쭉쭉 올라갔습니다. 얼마부터? 만 이천오백 원부터 삼만 오천 원까지 그냥 쭉 갔어요. 근데 이번에도 시장에 대한 거래 예탁금이 칠십육 조입니다. 상승장에 대한 준비는 거의 끝났어요. 근데 여기서 플러스로 반도체에 대한 슈퍼사이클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번 기회를 놓친다라고 하면은 진짜로 놓치는 수익률이 좀 많이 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코리아 서키트는 지금부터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 지금 이제 상방으로 갈 수 있는 이유는 거래량 한번 보시게 되면은 완전하게 메말라 있었던 거래량이 어마무시하게 늘었습니다. 이제 이때 대비해서 비교를 하면 거래량이 아, 그렇게 많이 는 건 아닌데, 어마무시한 건 아닌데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보세요. 지금 요거를 확대해서 비교하게 된다 하더라도 거래량의 차이가 진짜 한 평균적으로 한 이십 배 정도가 증가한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에요? 앞전에 있었던 거래량에 대한 시장의 관심도 대비해서 지금의 거래량을 본다라고 하면은 이게 결국에는 거래량이 뭐예요? 돈이에요, 돈. 돈이 들어오는 거면은 시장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시장에서 돈이 들어온다는 건데, 이 관심도가 몇 배 차이예요? 이때보다 지금 적어도 이십 배 이상에 대한 관심도가 들어오고 있고 이십 배 높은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시장에서 관심받고 돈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 어떤 현상이 만들어져요? 주가가 올라간다. 그래서 지금은 재료가 코리아써키트 직접적인 재료가 안 터졌기 때문에 올라가기 위해서 여기 있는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는 구간이고요. 이 소화가 끝나면은 제대로 된 슈팅이 만들어지면서 또 쭉쭉쭉쭉 밀어 올리고 갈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매수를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한 번에 비중 백 퍼센트 들어가면은 제가 봤을 때 아주 높은 확률로 손절 때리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들어간다라고 치면은 분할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지, 그리고 리스크 관리 어떻게 해야 될지 요것만 잘 체크하잖아요. 그러면은 요 시기 지나고 우리가 완전한 수익 구간을 넘어갔을 때부터 본격적으로 수익이 극대화가 될 겁니다. 이게 중요한 게 주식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계좌가 내가 천만 원을 투자해요. 근데 오늘 십 퍼센트 올랐어요. 그러면 천백만 원이죠. 그러면 백만 원이 증가된 거예요. 근데 그 다음날 똑같이 십 퍼센트가 증가를 해요. 그러면은 똑같이 백만 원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백십만 원이 증가가 되죠. 백십만 원에 십 퍼센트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올라가는 누적 수익률도 복리로 올라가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자동으로 복리 효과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일정 구간을 도달하면은 본격적인 수익 구간으로 넘어갈 수가 있고요. 우리는 이 본격적으로 가기 전에 대응을 잘 해둬야 됩니다. 대응을 잘 해놔서 수익률을 계속 올라가기 시작을 하다가 일정 구간, 제가 생각하는 구간 오면은 이제부터는 우리가 걱정 없이 봐도 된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내일부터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때마다 일 퍼센트가, 시장에서 일 퍼센트가 우리한테 일 퍼센트가 아니에요. 이미 복리로 쌓였기 때문에 한 삼십 퍼센트 올라간 종목과 지금 매수해서 영 퍼센트 수익인 종목과 똑같이 일 퍼센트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미 복리로 수익이 쌓여가지고 평가 가치가 달라졌기 때문에 얘는 더 많이 올라갑니다. 똑같이 일 퍼센트여도 얘는 뭐 삼십이 퍼센트 수익으로 바로 올라가고 얘는, 어, 일 퍼센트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타점을 잘 잡고 비중을 잘 조절해 놓은 다음에 일정 구간 사이클을 딱 만들어 놓는다. 본격적인 구간 온다 라고 하면 그때부터 수익이 극대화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거는 위에 있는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어, 구독자 이벤트 키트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는 이 본격적으로 수익이 나오는 구간까지 제가 대응을 다 해드릴 거예요. 언제 사야 되는지, 언제 팔아야 되는지, 비중을 늘려야 되는지, 비중을 줄여야 되는지, 어, 일부 수익을 챙겨놓고 지금 떨어졌을 때 추가 매수도 평단 낮추고 뭐 이런 식으로 대응을 계속 해드릴 겁니다. 제가 실제로 매매하듯이. 그리고 나서 본격적인 상승 구간 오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여러분들이 어, 바로 파셔도 되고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미 수익이 많이 찍혀 있기 때문에 버티는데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여러분들은 개별적인 대응을 할 수 있게끔 제가 그 구간까지 끌어올려 드릴 거예요. 그리고 나서 너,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은 분들은 분할 매도를 해서 정리하든지 아니면 계속 홀딩을 하다가 팔든지, 그거는 이제 각자의 판단에 따라서 대응을 하겠지만 그 구간까지 오는 게 정말 어려워요.
이제 이 본격적인 수익 구간이 오면은 행복한 고민만 하시면 됩니다. 근데 행복한 고민을 하기 전까지 오는 과정이 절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 과정은 누가 해드린다? 제가 대신 해드린다. 근데 어떤 조건으로? 문자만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정말 말도 안 되는 혜택이죠. 근데 이 말도 안 되는 혜택을 많은 분들이 이미 받고 계시고 오시면은 다들 백 퍼센트 만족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번호에다가 키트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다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바로 연락을 주신 다음에 코리아 서키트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후속주까지 받아가지고 이 행복한 고민하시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